허무를 금빛으로 바꾸는 사람들. 마음 공부를 하다 보니 일체가 공하다든지 무아임을 배우고 느끼면서 뭔가 삶이 허무하달까 행복하지 않고 우울한 감정이 생긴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공부하다 보면 일시적으로 그런 경계가 생겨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으로 본다면 그것도 자기 생각 감정이며 느낌입니다. 즉 자기가 만든 것들에게 자기가 속아 넘어가 버린 상황인 것이지요. 완전한 깨달음은 자신이 소멸하여 새로운 존재로서의 삶의 시작임을 스스로 자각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영화 매트릭스에서 네오는 파란 알약 대신 빨간 알약을 먹고 현실이 전부 가짜, 즉 삼 차원 환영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깨닫고 나니 허무하더군요. 아니, 다 거짓이었어? 다 헛것이었단 말이야? 네오가 한동안 멍해 있을 때 멘토 모피어스가 말합니다. 네오, 진짜 깨어남은 허무에 빠지는 게 아니야. 진정한 자유는 꿈에서 깨어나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며 살아가는 것이란다. 네오는 깨달았습니다. 허무를 깨달았지만 허무 속에 머무르지 않고 그 자리에서 새 세상을 창조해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깨어남의 삶이라는 것을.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세상은 돈이 전부다라고 배워 죽기 살기로 돈만 벌었습니다. 그런데 돈을 많이 벌고 난 어느 날 깊은 허무가 몰려왔습니다. 이게 다야? 이거 벌려고 그렇게 죽을 듯이 살았단 말이야? 그때 한 노인이 말했습니다. 허무를 느꼈다면 잘 된 거다. 이제부터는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을, 세상에 좋은 영향을 주는 것을 창조해 가라. 청년은 깨달았습니다. 돈을 벌기 위한 삶이 아니라 돈을 수단 삼아 가치 있는 것을 창조해 가는 삶으로 전환할 때 허무는 사라지고 삶이 빛나기 시작했습니다. 중세 연금술사들은 납을 금으로 바꾸려 애썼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연금술은 물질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기 내면의 두려움과 허무를 금빛으로 바꾸는 것임을 모르는 이들이 많았습니다. 허무가 찾아왔을 때 대부분은 두려워하며 피하거나 주저앉습니다. 그러나 진짜 연금술사는 허무를 들여다보고 말합니다. 아, 이건 허상에 불과하군. 그리고 그 자리에서 사랑, 창조, 기쁨, 자유라는 금빛으로 자신을 바꿉니다. 허무는 창조의 시작점, 우리가 가장 소중한 금빛을 찾아내는 관문입니다.
요즘 마음 공부에 빠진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은 공이야, 무아야 외우며 명상앱만 켜놓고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자꾸만 우울해졌습니다. 왜 이러지? 공이라며? 무아라며? 왜 난 행복하지 않지? 그러자 친구가 말했습니다. 너 지금 공에 빠져버린 거야. 진짜 공은 허무가 아니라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창조의 자리야. 청년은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공에 빠져 허무해지고 그 허무에 빠져 우울해진 게 아니라 이제야 비로소 허무 위에서 새로운 삶을 창조해 갈 시점이 온 것임을. 이 네 가지 이야기가 말해주는 건 단순합니다. 허무는 깨어남의 첫 관문이다. 허무에 머무르면 우울해지지만 그 자리를 창조의 발판으로 삼으면 삶이 빛난다. 진정한 공은 허무가 아니라 무한 창조의 장이다. 이 깨달음 위에서 오차원적인 창조의 삶이 시작된다. 허무하다고 느낄 때 당신은 이미 창조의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삶을 허무에서 창조로, 우울에서 환희로, 삼 차원 환영에서 오 차원 창조의 춤으로 바꿀 시간입니다.